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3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본문으로 보고 있는 이 누가복음 3장은 당시의 시대 상황과 세례 요한의 역할과 사역을 소개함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은 400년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던 때입니다. 그 캄캄한 영적 암흑을 뚫고 하나님의 말씀이 세례 요한에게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세례 요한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회개의 세례를 전하며 주의 길을 예비하는 것이 요한의 사명이었습니다. 4절 말씀에 골짜기를 메우고 산들을 낮게 하고 굽은 것을 곧게 하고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는 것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선민 사상을 깨뜨리고 그들을 예수님 앞으로 가도록 준비시키는 일입니다. 유대인들은 유대인으로 태어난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백성된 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복주시고 자신들을 돌아보는 일만 생각하지 자신들이 회개하고 또 구원을 받아야 되는 대상이라고 하는 것은 꿈에도 생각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한이 와서 무엇이라고 전합니까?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합니다. 그리고 물로 세례를 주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너희도 이방인과 똑같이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이며 물로 씻어야 되는 더러운 존재며 회개해야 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7절을 보시면 요한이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슨 말입니까? 지금 모습으로는 죄사함의 세례를 받을 수 없고 오히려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밖에는 전해줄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라고 하는 혈통, 종교적 행위 때문에 자신이 의롭고 하나님의 나라를 맞을 자격이 있다는 고집을 버리고 자신들이 회개의 대상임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란 헛된 자부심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인정하고 돌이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나는 물로 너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세례 요한이 이 말을 하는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비록 자신이 지금 사람들을 회개케 하기 위해서 물로 세례를 주고 있지만 자신이 주고 있는 이 세례는 사실 그 뒤에 오시는 예수님이 주시는 세례의 준비 과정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요한이 주는 세례는 유대인들에게 너희도 구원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물 세례는 그것밖에 못합니다. 그러나 요한 뒤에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실제적으로 구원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심판도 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세례는 요한처럼 물로 주는 세례가 아닙니다. 성령으로 베푸는 세례이며 불로 주는 세례입니다. 그 앞에 회개하고 주를 영접하면 놀라운 구원이 이루어질 것이지만 그분을 거부하고 배척하면 심판밖에 없다는 것이 지금 요한이 예수님의 세례와 자신의 세례를 비교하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세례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고린도전서 12장 13절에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성령의 세례를 받으면 우리가 주님과 한 몸이 됩니다. 주님과 연합되는 신비한 구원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구원의 의미가 참으로 풍성하지만 그 중에 중요한 것은 예수님과 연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6장 3절을 보면 범죄한 인생에게 성령이 떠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의 육신이 됨이라.
하나님의 성령이 인생과 함께 할 수 없어서 떠난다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들이 바로 육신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육신이란 몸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거스리는 인간의 내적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떠나면 인간은 자신이 주인이 되어 기껏해야 100년의 세월을 살다가 영원한 멸망의 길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지금 성령을 보내신 것입니다. 그것이 아버지가 약속하신 성령이며 그렇게 예수님이 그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고 회개하는 자에게 성령을 보내시는 것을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예수님이 회개하는 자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었던 죄인된 우리가 예수님과 한 몸으로 묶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혼자만 있을 때는 아무리 결심하고 노력하고 다짐해도 새로운 삶을 살 수 없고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없었는데 성령의 세례를 받게 되면 새롭게 살 수 있습니다. 왜요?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성령님이 항상 악할 뿐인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거룩한 소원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과 연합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며 복인지 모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성령의 세례만이 항상 악한 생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살던 우리를 주님과 묶어 하나 되게 해서 마음을 바꾸어 놓습니다. 예수님과 하나 되게 하는 이 세례를 받았습니까? 다시 말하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고 계십니까? 그럼 그것처럼 큰 복이 없다는 것을 다시 확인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입니다. 그 둘을 갈라놓을 방법이 없습니다. 환난이 주님과 우리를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적신이 우리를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와 하나 되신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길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성령 세례입니다. 성령 세례를 어떤 외적인 특별한 체험과 기억할 만한 경험으로 정리하면 안 됩니다. 육신에 불과한 우리에게 성령이 오셔서 그리스도와 한 몸 되게 한 것, 주님과 연합되게 한 것으로 우리는 정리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한 몸 되었기에 비록 아직 육신의 정욕이 남아있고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이 남아있지만 그 욕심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입니다. 끊임없이 말씀으로 간섭하시고 역사하셔서 우리를 회개하게 하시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믿으시고 그 감격을 회복하십시오. 그리고 그 감격으로 성령 세례를 받은 자로서의 우리의 삶을 마땅히 우리와 하나된 주님의 뜻에 순종하여 거룩과 영광과 생명을 향하여 힘있게 나아갑시다. 더 이상 자신이 주인 되어 수많은 좌절과 절망을 반복하는 삶을 고집하지 마시고 주님 앞에 항복해서 회개하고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과 하나 되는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 충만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심판이 아닌 구원의 놀라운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열릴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어리석은 저희는 자신이 회개해야 될 죄인이란 것조차 잊은 채 종교적인 행위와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잊은 채 나 자신이 주인 되어 살아온 삶을 회개합니다. 입술로만 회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합당한 열매를 맺겠습니다. 아직 육체의 죄성이 남아있지만 끊임없이 말씀으로 간섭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주님과 하나된 성령 세례를 받은 자로서 자신의 자리에서 불의와 불법을 버리고 움직이는 십자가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